자, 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미장입니다. 뉴질랜드 미장의 뉴스 플러스. 자, 오늘 크라이스트처치 날씨는 6도에서 18도. 이제는 거의 완연한 봄입니다. 예, 아침도 춥지가 않고. 근데 오늘 약간 비 소식이 있네요. 예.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나는 5살이 아니야를 5글자로 하면 나는 5살이 아니야. 오세아니아. 예. 이거 좀 설명하면 힘듭니다. 예. 뉴스 하겠습니다. 자, 이번 뉴스는 주택 가격이 정말로 폭락하고 있나요? 자, 부동산 데이터 회사인 코탈리티에 따르면 8월 주택 가격은 5개월 연속 하락했지만 전문가들은 이러한 폭락은 이미 지나간 일이라고 말합니다. 보고서는 이번 달에 0.2% 하락했고 2025년에는 지금까지 0.6% 하락해 작년에 기록된 상승분을 모두 없앴다고 밝혔습니다. 전국의 중간값은 현재 80만 9,113달러로 2023년 이후 8월 이후 최저 수준은 2023년이 거의 최고점이었거든요. 거의. 예. 뭐 아무튼 2022년 뭐 요때 그러니까 오클랜드 최고치 대비 22.5%, 웰링턴은 25%, 더니든 11.2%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제가 예전에 계속 얘기드렸죠. 오클랜드 집값 조심하라고. 가장 많이 올라간 것이 가장 많이 떨어진다. 그래서 오클랜드 조심하라고 했는데 22.5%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뭐 이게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뭘 알아서 하겠습니까? 저는 이제 뉴스를 제가 하루에 두세 시간씩 봐요. 경제 뉴스를. 부동산, 전 세계 부동산 보다 보면 요즘은 뉴질랜드 틀리고 한국 따로 이러지 않아요. 거의 비슷하게 갑니다. 예. 그래서 뭐 어떤 경제학자의 말에 의하면 뭐 대공황의 트리거가 한국이 되지 않을까 걱정된다는 게 이제 그런 얘기도 이제 한 게 저도 이제 보면 이게 뭐라고, 그러니까 지금 그런 사람 있잖아. 뭐 인디안 기후재진이냐, 도대체 뭐 언제 오냐, 이런 말 하는 사람들은 죄송하지만 자기가 공부를 하나도 안 하고 있다는 걸 대비하는 거야. 제가 이랬잖아요. 도둑이 칼로 나를 찌르려고 올 때 그냥 나 찌르려고 가슴을 내미는 사람 어디 있어요? 잡던지 뭐 하던지 막 어떻게 실갱이를 벌이다가 이기는 경우도 있고 죽이는 경우도 있거든. 근데 이제 도둑의 이제 그 강도가 센 거지. 막 엄청나게 큰 뭐 최홍만 같은 놈이냐, 아니면 뭐 약간 왜소한 사람이냐에 따라 틀리겠지만 어떻게든 우리는 나는 가지고 있는 건 똑같아. 도둑의 강도가 문제지. 그러니까 버티거든. 그러다 보면 이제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문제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비유를 했지만 그런 거를 공부하던 게 보여요. 그러니까 뭐 언제 오냐 이제 이렇게 얘기하시면은 정말 그분들은 제가 뭐 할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공부를 더 해야 돼. 이게 무슨 경제학자들이 왜 있겠어? 경제가 간단하면. 그 사람들이 못하러 박사 달고 10년 동안 공부해도 못 맞추겠어. 쉽지 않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국가 전체의 가격은 코로나 이후 기록보다 17.2% 낮았습니다. 그럼 이게 지금 제목에 나왔다시피 주택가격이 정말 폭락하고 있나? 근데 뭐 떨어지긴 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뭐 아무튼 최근 일부 언론은 가치 폭락과 이로 인한 광범위한 경제적 영향을 강조했지만 논평가들은 경기 침체의 주된 원인은 2년 전의 상황이며 현재 시장은 침체된 상태로 설명한 것이 가장 적절하다고 말했습니다. 아, 이거는 좀 위험한 말인데, 왜냐면은 이게 다 연결이 됐지 어떻게 침체와, 그리고 아, 그럼 전 좋다 이거야. 다 좋은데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앞으로 뭐 어떻게 해야 되는, 이게 지금 문제가 뭐냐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아무도 답변하는 사람이 없어요. 모르거든. 이게 사람이 만들어낸 침체이기 때문에 코로나 때 이제 풀린 유동성 자금이 인한 경제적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지금까지 이런 걸 본 적이 없어. 돈이 만들어진 이후에. 그러니 이제 최고로 많이 풀었다고, 돈을. 그러니까 이거를 뭐 어떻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코탈리 부동산 경제학자 켈빈 데이비스는 많은 하락이 2023년과 2023년에 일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2년 동안 훨씬 더 평탄했어요. 조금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요런 게 이제 칼로 들이대는데 막 실행이를 벌이는 게 올렸다 내렸다 막 이런 상황인 거예요, 이게. 예. 지난 4, 5개월 동안은 작년에 소폭 상승했던 시기를 뒤로하고 가격이 소폭 하락하는 모습을 확실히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게 뭐 여론이라든가 심리적인 상황, 아, 지금 사야 된다, 뭐 이런, 뭐 내 집은 하나는 상관없다, 이런 여러 가지에 의해서 소비자들이 움직인 거지. 그래서 약간의 등락이 있었지만 가장 큰 하락, 즉 고점에서 지점까지 하락은 대부분 2년 전에 발생했습니다. 더니든이 아주 좋은 예입니다. 지난달에 하락했지만 이번 달은 상승했습니다. 오클랜드 물가는 몇 채 팔렸겠지. 좀 많이 뭐 기다리고 기다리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게 약간의 상승, 약간의 하락 이런 거를 보고 경제를 점치면 안 됩니다. 예, 이거는 그냥 두고 보다 보면 이게 쫙 올라가는 곡선이 보일 때가 있어요. 지금은 크게 보면 전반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때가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래프를 보면 이게 쫙 내려가는 때가 있고 쫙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를 봐야 돼요. 예.
오클랜드 물가는 8월에 0.5% 하락했고 더니든의 물가는 0.4% 상승했습니다. 데이비스는 현재 상황을 폭락이라고 표현하기 어렵지만 아직 가격이 오르는 환경에 접어들고 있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횡보 추세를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보합. 예. 그는 웰링턴의 급격한 침체는 가라앉았지만 가격 하락은 여전히 더디며 8월에 0.2% 하락했다고 말했습니다. 뭐 잘릴 사람 잘리고 학교 더니든은 솔직히 좀 거기는 대학가 도시거든요. 그러니까 잘릴 사람 잘리고 거기가 이제 목재 수출 관련된 회사들도 많고, 그러니까 기존에 막 뭐 또 근데 저가 걱정은 뭐냐, 앞으로 또 감원이 있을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은 이게 애매합니다. 그는 지방 지역의 경제적 회복력 강화가 부동산 가치를 뒷받침했다는 잠정적인 증거가 지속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지. 경제 회복이 부동산 가치 뒷받침하지만 지방 소멸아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 뉴질랜드. 진짜로. 넬슨, 인버카길, 뉴플리머스는 모두 8월 최소 0.5% 이상 가격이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기스본, 헤이스팅스, 네이피어는 0.5% 이상 하락했습니다. 뉴질랜드의 이중 속도 경제가 지방 부동산 시장과 성과에 미치는 파급 효과에 휩쓸려서는 안 됩니다. 특히 현재처럼 이민 유출이 급증하는 시기에 일부 지역은 해외로 이주하는 젊은이들이 일다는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요, 지방은 여기가 농수산물 수출이랑 뭐 나무 수출 뭐 이런 건데 1차 산업에 거의 된 건데 이게 저는 보는 게 이제 세계 경제가 불확실해지면은 안 됩니다. 예. 이게 뭐 농수산물 수출, 과일 수출이 엄청나거든요. 과일이라는 게 막 주식이 아니잖아. 약간 돈 남을 때 나도 사과 하나 먹어볼까? 뭐 이런 식으로 먹는 거지. 그리고 건축자재 수출 같은 거, 나무 같은 거 거의 건축자재고 좀 좋은 나무들은 약간 사치성인데 이런 게 앞으로 시장이 불투명하다는 거지. 예, 그래서 지금 회복될 것을 기대한다. 지금 폭락은 아니다라는 주장이에요. 주장인데 마지막에 뭐라고 썼냐면 얘들이 주택가격을 둘러싼 심리와 사고방식은 빠르게 변할 수 있으며 우리는 이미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신중함이 지배적인 흐름이고 실업률이 아직 정점에 달하지 않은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2025년 남은 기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집값을 공격적으로 올리기 위해 달려들 가능성은 낮습니다. 그러니까 폭락인지 뭔지는 이 기사가 폭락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직 이제 심리적으로 이제 심리가 변동하는 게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거를 계속 봐야 되고 신중함을 계속 봐야 되고 실업률이 아직 정점에 달하지 않았다는 거. 지금 계속 감원이 더 회사가 지금 정리될 회사가 많기 때문에 일단 2025년 남은 기간 동안은 여러 사람들이 주택에 달려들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지금 살려고 안 달라신 분들은 한번 지켜보고 있어도 손해볼 거 없다. 지금 예를 들어 뭐 집을 사거나 임대로 있으면 임대는 절대 돈 버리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지금 이자율이 훨씬 높기 때문에 지금 떨어졌다 해도 얘기 듣잖아. 0.25% 떨어졌다 했는데 OCR은 근데 시장에서는 0.1만 요래요. 왜 그래? 너무 선반영을 해가지고 애들이 손님 끌려고 막 하다 보니까 지금은 OCR이 낮아도 우리 생활에 막 다 그렇게 뭐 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물가만 올라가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집값이 빨리 어떻게 돼야 된다는 얘기야, 제 얘기가. 뭐 망하든 흥하든 뭐가 돼야지. 이제 이런 물가는 우리가 올라가는 거구나 하고 살던지 아니면 아직 높구나 좀 떨어지거나 해야지. 이게 지금 애매하다 이겁니다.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자, 다음 뉴스. 부동산 코치에 따르면 신규 투자자들이 잘못하고 있는 점. 좀 흥미로운 기사예요. 예. 현재 부동산 시장에 뛰어드는 대부분의 투자자는 잘못된 이유로 투자한다고 한 부동산 코치는 말했습니다. 크레인 파울러는 1년 만에 임대부동산 20채의 저자이며 부동산 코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2010년 이후에 좀 사업이 잘 되신 분들, 그러니까 IMF라든가 서브프라임 모기를 겪지 못한 분들이 지금 사업비를 잘 되고 있는 거는 좀 조심해야 된다고 말하죠. 왜냐면 그런 사람들은 exit를 잘 안 해요. 왜냐면 이 정도 먹었으면 많이 묵었다가 아니라 더 먹어야 되라는 그 자기 자뽕에 많이 차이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됩니다. 제 생각이지만 아무튼 조심하라고, 뭐 조심해서 뭐 나쁠 거 없으니까 조심하라고 말씀드립니다. 부동산 데이터 회사인 코탈리티에 따르면 최근 몇 달 동안 투자자들이 부동산 시장으로 들어오는 것으로 보이며 특히 소수 투자자만 늘고 있다고 합니다. 2024년 중반에는 21%였던 시장 점유율이 7월에는 25% 증가했습니다. 투자자들이. <clears throat> 하지만 파울러는 그들 중 약 95%가 잘못된 동기로 그렇게 했다고 말했습니다. 뭐 두 채를 늘리는 사람들 다 투자자라고 할 수 있는 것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새로운 투자자가 주거용 임대부동산 투자하기 전에 그들이 달성하고자 하는 전략과 결과는 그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합니다. 투자자는 구매할 당시 합리적인 부동산을 사야 하며 시장 상황에 대해서는 결코 걱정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최종 목표는 결국 부동산을 전액 상환하여 소득 창출하는 것이어야지 가치가 오를 것이라는 희망으로 이자만 갚는 대출을 이용하는 것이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부동산을 살 때 요즘도 이자만 낼 수 있나? 그러니까 원금을 같이 갚는 걸로 해야지 가치가 오를 것으로 생각해서 이자만 내는 거는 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전 이거 정말 동의해요. 예, 정말 이거는 조금 조금씩 갚아나가야지 이자만 갚으면은 희망이 없습니다. 예. 그는 이런 방식으로 투자자들은 장기적으로 거의 항상 좋은 성과를 거둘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투자를 시작했을 때보다 수익률이 훨씬 낮아졌고 임대부동산 유지관리에 대한 정부 규제도 강화되면서 과거처럼 투자하는 것이 엄청난 도박입니다. 예, 지금은 정부 규제도 많이 늘었고 그리고 이제 수익률도 훨씬 낮아졌습니다. 집값이 너무 올라가지고. 그래서 제가 집값이 떨어져야 한다는 거는 임대비 대비해서 말씀을 드린 것도 있어요. 예. 자산관리, 금융정보 달성해야 할 목표, 그리고 장기적으로 어떤 시장에서든 성공할 수 있는 전략이나 계획이 필요합니다. 투자자들이 투자에 박차를 가하고 빠르게 자산 확보를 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을 잘 매입하거나 가치를 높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매번 잘하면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면 옛날에 집수리하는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었어요. 왜냐면 거의 거지 같은 집을 사가지고 자기가 집수리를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임대 놓고 또 거지 같은 집 사가지고 만들어 임대 그러면서 많이 넣는데 요즘은 이게 거지 같은 집이 잘 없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리고 또 새 집 사서 임대 놓으면은 아주 좀 애매해요. 그리고 땅도 자꾸 옛날에는 그런 집 사가지고 하다가 땅이 뭐 갈라지고 막 해가지고 돈도 많이 벌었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점점 더 힘듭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옛날부터 부동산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하긴 괜찮지만 옛날에는 예를 들어 뭐 20년 전에 30만 불 주고 산 집인데 지금 100만 불이 넘어가니까 그러면은 30만 불로 투자했다면 엄청나게 좋은 투자율이죠. 근데 100만 불에 대한 임자라면 100만 불에 대한 또 수입이 또 그렇게 크지도 않습니다. 아무튼 이 사람 얘기하는 건 좀 현명해지고 막 뛰어들지 말란 것 같아요. 예, 저도 그건 동의하고 지금은 투자로 부동산을 사는 거는 정말 생각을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수익률이라든가 지금 제가 항상 얘기했다시피 임대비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예, 아무튼 잘 생각하시고 이런 사람 기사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아무튼 오늘 뉴스 제가 픽업했는데 어때요? 괜찮았나요? 앞으로 또 뉴질랜드 생활에 좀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